안녕하세요, 고릴라 diy car입니다. 오늘은 범퍼 아래쪽이 살짝 눌렸을 때 반대편 범퍼가 상단부가 뜨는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. 자, 요럴 때 운전자분들이 뭐 공업사나 카센터를 가지 않고 아주 주먹 하나로 그냥 셀프로 간단하게 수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박은 쪽 위에 상단부는 범퍼가 잘 조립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반대쪽이 범퍼 브라켓 쪽이 들떠 있는 현상이 발생되게 됩니다. 그 결론적으로 대각선에서 눌림 현상이 나타나서 이 반대편 범퍼가 이렇게 손 사이로 벌어지는 이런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. 이럴 때는 주먹으로만 그냥 툭 쳐주시면 범퍼가 뜬 상태에서 원 브라켓 안쪽으로 자연적으로 밀어, 밀고 들어가서 락킹이 되기 때문에 손바닥으로 또는 주먹으로 툭툭 치면은 이 범퍼가 아주 안착이 잘 되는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. 자, 요럴 때는 주먹으로만 그냥 치시면 된다. 자, 오늘은 간단하면서도 아주 좋은 꿀팁을 올려드렸습니다. 앞으로 더욱더 좋은 영상 올려드릴 수 있는 고릴라 diy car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Let it go, can't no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